2016 KBO 리그 LG 트윈스와 한화이글스의 시범 경기 이종범, 정민철 두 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LG 트윈스의 타순 보시죠. 1번 타자 안익훈, 2번 강승호, 3번 양석환, 4번 채은성, 4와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면서 2홀드를 챙겼고요. 4.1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타순 보시죠. 1번 타자 장민석, 2번 강경학, 3번 최진행, 4번 로사리오, 5번 지명타자 김태균. 한 경기에 등판했고요. 지난 10일 두산전에 올라와서 4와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면서 빡빡한 시범경기 일전을 지금 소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14연 원정이에요.
예, 예.
14연전이에요.
자, 빗맞은 타구였고요. 투수 송우범이 직접 걸렸습니다. 토스, 원아웃. 2-2. 유격수. 자, 정우한도 잘 처리해냈습니다. 강경학 선수가 다소 까다로울 수 있는 타구 좋은 처리해줬습니다.
네, 어제부터도 거의 자기 앞에 가는 볼들을 안정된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예. 예.
브레이킹 볼의 중간 지점인 거죠.
예. 자, 높게 떠서 갑니다. 우익수. 장원호가 처리하면서 3아웃.
뚝 자체를 부드럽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잘 뻗어나가는 타구인데 코스도 좋아요. 중견수 안타입니다. 강경학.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3루간을 깨끗하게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 자, 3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갔고요. 5구 바깥쪽 방망이가 휘청였습니다만 돌지 않았습니다. 자, 결국은 볼넷으로 로사리오를 내보냅니다. 2-1. 잘 맞았어요. 왼쪽에 좌측에 간 안타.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불러들이는 김태균의 적시타입니다. 최진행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김성 감독이 항상 말미에 붙이는 얘기인데. <laughs> 네. 자, 어렵게 받아친 타구입니다. 이 타구 애매한 위치 쫓아가는데요. 키를 넘어갑니다. 강승호 선수가 쫓아갔습니다만 상당히 어려운 위치였어요. 자, 높게 떴습니다. 이 타구도 지금 2루수 쫓아갑니다. 어우, 어렵게 처리해냈습니다. 주자 2루와 1루입니다. 바깥쪽 looking 삼진입니다. 2-2 스윙. 두 타자 연속 삼진 이창열까지 잡아내면서 잔루 2루와 1루 실점 위기를 넘겼습니다. 뭐 10개 구단 가운데 지금 7위를 기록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기조를 잘 잡은 게 잠실구장 크잖아요.
예. 예. 왼쪽에 아주 깊숙한 곳으로 타구가 뻗어나갑니다. 펜스 앞에까지 갔습니다. 양석환 2루까지 걸어 들어갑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좀 해야 되겠고요.
네. 예, 모든 코칭 스태프도 그러지만은
볼이 옆으로 튀었습니다. 지금 저 시간은 이제 저희가 자, 일단 빗맞은 타구가 오른쪽에 갔습니다. 우익수 쪽에 간 안타 3루 주자 양석환을 불러들인 적시타 채은성이 타점을 올립니다. 송신영 선수 1이닝을 던졌고요.
자, 그 사이에 1루에 있던 주자가 2루에 갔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밍을 뺏기게 되면
예. 원아웃 주자 2루 상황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른쪽. 그러나 우익수 달아가서 놓쳤어요. 2루에 있던 주자 최은성은 3루를 돌아 홈까지 이병규의 적시 2루타. 이번 시범 경기 두 경기 만에 타점과 안타를 드디어 신고하고 있는 이병규입니다. 최성훈 선수는 이번 시범 경기 4경기째 등판입니다. 4와 3분의 2이닝 소화했고요. 1.93에
잘 안 가거든요. <laughs>
잘 맞았습니다. 센터 쪽에 중전 안타. 1, 2간 빠져나갔습니다. 1루 주자 장운호 2루까지 가면서 주자 2루 1루 1, 2간 또 하나가 빠져나갔습니다. 연속 3안타로 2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역전 적시타를 때려내고 있는 강경학, 스코어는 3대2, 이제 LG가 앞서갑니다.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역시나 말씀하신 그런 타구가 또 하나가 오른쪽 코너까지 갔습니다.
네.
김태균이 2루까지. 오! 자, 몸쪽에 붙인다는 게 좀 많이 빠졌네요.
파열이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예, 예. 오! 자, 지금
아웃당할 확률이 높군요.
예. 자, 발끝에 걸린 타구 병살 코스로 포스아웃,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LG 마운드가 지금 이영재 선수로 바뀌었네요. LG 투수 이영재 선수입니다. 왼쪽에 높게 떠서 갑니다. 뒤로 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담장 앞에서 원바운드. 장민석 2루타. 또 한 번의 큰 도전이 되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스타트 빨랐어요.
예, 3루 이미 공을 뿌릴 수 없습니다.
그렇죠.
주자는 3루가 됐고요. 1, 2간을 빠져나가는 안타, 적시타로 이어지면서 장민석까지 들어왔습니다. 배민관 선수는 시범 경기에 두 경기에 나와서 1승을 챙겼습니다. 자, 주자 뛰었고 볼은 몸쪽 바짝 붙이면서 결국 볼넷으로 다시 로사리오를 내보냅니다. 사실 낮은 볼 받아쳤고요.
그렇죠.
3루를 돌아 홈으로 강경학은 들어왔습니다. 김태균의 적시타. 점수는 이제 5대2 석점 차가 됩니다. 신성현 당긴 타구를 3루수 잡았다가 놓쳤는데 로사리오보다 먼저 베이스 세이프예요. 세이프입니다. 자, 결국 아웃카운트로 이어지지 못했고 주자만 쌓여갑니다. 땅볼 타구 마저 빠져나갔습니다. 로사리오 들어왔습니다. 또 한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적시타 이창열.
왼쪽으로 높게 좌익수 이형종 잡아냅니다. 3루자 태그업, 그리고 1루자 3루, 3루에서 세이브입니다. 오늘 이제 여섯 번째 LG 투수가 되겠고요. 시범경기 두 경기에 등판을 했습니다. 2이닝 소화를 했고요.
팀 동료들에게 신뢰를 줘야 돼요.
높게 떠서 갑니다. 멀리 갑니다. 존재감을 드러낸 로사리오의 호투. 타구는 어디로? 아예 경기장 밖으로 뻗어나갔습니다. 로사리오의 존재감, 이제 그 축포를 바로 오늘 쏘아 올렸습니다. 전 타구를 추가 잡았습니다. 박재욱 선수인데요. 어렵게 배트가 나갔습니다만 유격수 땅볼입니다. 파울. 3루 쪽 땅볼, 강병휘 선수도 이 타석이 마지막이 됐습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최종 스코어 8대2로 한화이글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어제 이어서 두 경기를 모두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양 팀의